먼 길 많이 오셨네. 아유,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유, 그리고 또 먼 길 울산 엄청 먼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울산 분들도 계시다면 네, 등등곡은 등등곡 작품입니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한 2주 만에 공연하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게 했고요. 이제 진짜 등등곡 이제 끝났네요. 또 언제 돌아오길 바라야죠. 아무튼 참 진짜 먼 길 오셨습니다. KTX 타고 저는 KTX 타고 왔거든요. KTX 타고 왔는데 KTX비만큼 여기까지 택시비가 KTX비만큼 나오더라고요. 정말 충격적이었고 KTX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너무 오래 붙잡아두면 또 기차 시간 있으신 분들은 네, 급히 가셔야 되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가셔도 아무런 제지가 없으니까요. 네, 편하게 가셔도 되고. 네. 근데 오랜만에 하는데도 너무 재밌게 잘했고, 네, 여기 극장이 좋더라고요. 되게, 근데 좀 객석이랑 좀 멀긴 한데, 또 노래하기 되게 편한 극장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노래했고, 오늘 중간중간에 사건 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알고 계신 분들 있으시겠나요? 우리끼리만의 비밀로 합시다. 제 동생을 지켜주고 싶습니다. 그만. <laughs> 아무튼, 네, 아무튼 그런 해프닝도 있었는데 뭐 다행히 큰 사고 아니어가지고 잘 하고 넘어가서 너무 저희끼리는 밑에서 열심히 놀리고 왔어요. <laughs> 왜 그렇게까지 해야만 했니? 그래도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왔고, 다행히 그 친구 마음의 상처는 안 받았고 잘 깨끗이 이겨내더라고요. 멋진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진짜 밑에서 정말 이제 진짜 끝났다, 진짜 끝났다 하면서 다들 이제 아쉬움의 인사를 하고 있는데 너무 아쉬워요, 저도. 그리고 이렇게 지방 공연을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마지막 지방 공연했던 게 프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라는 작품 할 때 수원 갔던 게 아마 마지막 지방 공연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가고 몇 년 지났는데 저는 참 지방 공연의 어떤 의미 없다 맨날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와 보니까 너무 좋고, 울산 참 좋은 도시 같고 어제는 바다도 보러 갔었어요. 바다 보러 바다 보고 <laughs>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먹을 거 맛있는 것도 많고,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 아유, 근데 서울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울산에서 또 보니까 또 다르네요, 뭔가. 네, 다 같이 여행 온 것 같고, 다 같이 투어팀 같아요, 우리. 그래서 아, 맛있는데 이제 식사하러 가실게요, 이러고. 저기요! 아, 괜찮으시죠? 오? 들렸나 봐요. 네, 아무튼 너무 뭐야.
거기 마감 시간인데.
아, 그쵸. 그런 분들은 또 마감 시간이 있으니까요. 저 불러도 충분하리라. 네, 생각합니다. 모자를 어쩔 수 없이 써야 돼가지고 머리가 울려가지고. 아, 이제 다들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네, 올라가시나요, 다들? 네, 다들 올라가시고 내일 가시고, 아, 내일 가시고, 오늘 가시고, 내일 가시고, 오늘 가시고, 오늘 가시고. 네, 괜찮아요. 아, 오늘 가시면 기차도 엄청 저기 기차 타고 가세요? 기차, 택시비가 기차값만큼 나와요. 그거 하나만 당황스러운 도시. 한 2만 얼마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여기 내려올 때 기차에서 내렸는데 되게 뭐지? 아는 얼굴이다 해가지고 또 이렇게 했는데 소녀시대 유리 선배님인 거예요. 제 대학교 한 기수 선배님이시거든요. 근데 한 10년 넘게 못 봐가지고 옆에서 소심하게 인사할까? 같이 걸었어요. 매니저분이랑 가시는데 인사를 할까? 근데 제가 하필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내가 선글라스를 끼고 인사를 하면 너무 건방져 보이지 않을까? 벗어? 아니 그냥 가자 이러고 그냥 갔는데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뭐 신기해. 지방 공연 갈 때마다 그래도 막 그런 이슈들이 한 번 있었어요. 옛날에 젠틀맨스 가이드 초연 지방 공연 할 때도 경주 지방 공연이었는데 끝나고 이제 가려고 KTX 타러 갔는데 다비치가 나오는 거예요. 다비치. <laughs> 연예인이다 이러고 탔어요. 연예인을 봤다. 뭐 이런 <laughs> 별 얘기 아니죠. 사실 뭐 여기까지 너무 먼 길 오셨는데 등등곡 처음 보신 분들도 있으시죠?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되게 비극적인데 여기 나쁜 진짜 정말 애초부터 나쁜 사람은 없고요. 다 세상이 그들을 그렇게 만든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편지들 읽어보니까 대본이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되게 재밌는 말이더라고요. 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대본이 그렇게 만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
저희도 이제 또 마지막 공연 이제 철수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막 오래 이렇게 얘기는 못하고 안에 들어가면 저녁 식사들은 꼭 하시고 올라가시고 노시고 <laughs> 술도 미성년자분들은 안 돼요. 네, 맥주 한 잔씩 하시고 그런 상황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이름 없는 약속들로부터 웰컴 대학로 행사를 했다고 하는데 국중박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했다고 하는데 못 가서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름 없는 약속들로부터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뮤지컬 많이 보러 와주시고 되게 재밌는 소재는 아니에요. 너무 무거운 사실이고 무거운 진실들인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잘 전달할 수 있을지 계속 연습하고 고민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 보러 와서 좀 많이 알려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잘 돼야 돼요. 정말 잘 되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작품이고 너무 좋은 이걸 제 입으로 뭐 좋다 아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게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질문을 던져줄 수 있고 한 번씩 그 역사의 사실들을 좀 찾아보려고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예술의 어떤 한 목적이라고 봐요. 목표 지점이기도 한 것 같아요. 많은 목표, 많은 목적 중에 어떠한 사실들이나 어떠한 실제 있었던 진실들을 한 번씩이라도 좀 찾아보고 검색하고 그것으로 마음을 가져라라는 것까지는 개인의 자유니까 그럴 순 없지만 예술은 그렇게 관심을 한 번 더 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좋은 매개체라고 생각해요. 영화도 마찬가지고 드라마도 그렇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픽션이기 때문에 사실을 온전히 100% 담고 있지는 못하니까 그런 것도 감안해서 봐주십사라고 생각이 들고, 쇼케이스 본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꼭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울산에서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저 친구가 누구지? 아까 저기 마지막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앞에서부터 두 번째로 죽었던 친구입니다. 저는 대학로에 보통 거주하고 있고요. 상주하고 있고요. 네, 혜화역 오시면 서울역에서 내려서 4호선 타고 혜화역 오시면 10월 10일부터 이름 없는 약속들로부터라는 공연을 하니까요. 오늘 저를 보신 분들은 또 한번 슬쩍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고마워요. 이게 다 제 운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한 번씩 서울 오실 때 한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문화생활이 좋잖아요. 아무튼 저는 더 많은 지방 공연을 가고 싶습니다. 여기 혹시 계시다면 각 지방 부처 관계자분들과 연이 닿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등등곡 라인스토리로 꼭 연락 좀 주세요. <laughs> 많은 지방을 돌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잘 놀고 잘 쉬다가 아니면 또 올라가시는 잘 올라가시고, 네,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서울에서 뵙는 걸로 하고 가보겠습니다. 아, 편지랑 뭐 주실 거 있으시면 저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쉬다 잘 놀다 <laughs> 또 가지고 계시면 당당하게, 고맙습니다. 당당하게 주세요. 네. 이게 전달이 안 돼서 제가 받는 게 참 어디 하고 네. 되셨죠? 어우, 거기 숨어주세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저는 얼른 들어가서 나머지 정리를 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올라가시고요. 조심히 여기 사시는 분들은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네, 울산 정말 좋은 도시네요. 네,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수고하셨어요.
갈게요.